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천지 탈퇴 매뉴얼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신천지의 가짜 삼위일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삼위일체에 대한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 제가 지난주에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성경에 영이라고 번역된 것은 원래 히브리어로 루아흐, 그리고 희랍어로는 프뉴마를 써서 원래 숨, 숨결이라는 의미인데 이것이 영이라는 말로 번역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숨이 곧 그리스도의 숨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곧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구절 중에 로마서 8장 9절을 설명드렸죠. 그래서 이때 하나님의 영이 곧 하나님의 숨이고 그리스도의 영이 곧 그리스도의 숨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숨이 곧 그리스도의 숨, 성령을 가리킨다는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신천지에서 탈퇴하셨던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아마 신천지에서 배웠던 내용 때문에 이런 질문이 나왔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분 질문하시기를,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아담에게 주신 생기가 아닌가요? 이렇게 저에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이 질문부터 해결을 드리고 삼위일체에 대한 본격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만희 씨가 쓴, 그리고 도서출판 신천지에서 냈었던 천지창조라는 책에 보면 이러한 대목이 있습니다. 그 책의 78페이지에 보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불어넣었다는 살리는 기운, 곧 생기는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육체고 짐승과 같을 뿐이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창세기 본문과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제가 본문을 가져왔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생기가 등장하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라는 말씀이 있죠. 이때 생기라고 번역된 말과 생명이라고 번역된 말의 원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생기, 생령이 있는데요. 먼저 생기부터 살펴보면요. 히브리어로 하이라고 읽는데 이 하이라는 말은 생명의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네샤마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네샤마라는 말은 호흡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가 생기라고 번역된 것인데 영어 성경에 보면 The breath of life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단어가 창세기 7장 22절에 등장하는데요. 제가 읽어볼게요. 육지에 있어 코로 생물의 기식을 호흡하는 것은 다 죽었더라 라는 이 구절에 생기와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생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생명체가 쉬는 모든 종류의 호흡을 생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담이 생기를 받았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생기를 주셨다고 했을 때 그것은 아담이 호흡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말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말이 아닌 것이죠. 그리고 생명이라는 말도 마찬가지로 아까 배웠었던 생명의라는 뜻을 갖고 있는 하이, 살아있는 생명의라는 뜻을 갖고 있는 하이와 이번엔 네페쉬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네페쉬라는 말은 생물이란 뜻입니다. 호흡하는 생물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생령은 창세기 1장 20절에 똑같은 원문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들은 생물로 번성케 하라 라고 기록된 이 구절에 똑같이 생령이 쓰였습니다. 즉 생령이라는 말은 인간에게만 해당되는 특별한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숨쉬는 생명체들은 다 이 살아있는 생물, 생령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생기는 생명의 호흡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생기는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아닙니다. 그저 생명체의 호흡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생령은 말씀받은 존재가 아니라 숨쉬는 생명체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신천지 교리를 만든 사람들은 원문을 참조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개역 한글 성경만 보고서 자의적인 해석과 주장을 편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문 성경을 보면 그리고 영어 성경만 봐도 성립될 수 없는 해석을 고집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45절을 보면 이 점이 더욱더 분명해집니다. 거기 보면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라고 산영, 살려주는 영이라는 번역어가 있죠. 우리말로는 모두 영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원문 성경을 보면 신약 성경에 쓰여진 희랍어 성경을 보면 저 똑같이 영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실제로는 서로 다른 단어를 사용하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 눈에 보이는 단어는 푸시켄 조산이라고 이제 읽는데 저것이 산영이라고 번역되었습니다. 근데 이때 푸시켄은 호흡하는 존재를 말하고요. 그리고 조산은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푸시켄 조산 하면 어떤 의미냐 하면 살아있는 생명, 즉 생명체를 가리키는 표현이 푸시켄 조산입니다. 저 원문이 산영이라고 번역된 것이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마지막 아담, 즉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라고 말했을 때 저 살려주는 영은 원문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푸뉴마 조포이운 이렇게 읽습니다. 단어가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아담이 산영이라고 했을 때는 그저 생명체라는 얘기입니다. 푸시케가 쓰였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살려주는 영이라고 했을 때 그 영은 푸뉴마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푸뉴마라는 단어의 용례에 대해서는 제가 링크를 걸어놓은 이 영상을 참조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산 영과 살려주는 영은 전혀 다른 단어가 쓰인 단어입니다. 그러면 우린 요한복음 6장 63절을 통해서 이 차이를 다시 한번 규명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특별히 요한복음 6장 63절을 다 원문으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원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더라도 실력이 아니라 시력만 있으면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저 요한복음 6장 63절에 나온 영이 아담에게 주신 생기인지 아니면 성령인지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즉 푸시케를 썼는지 푸뉴마를 썼는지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확인하고 계십니까? 빨간색 단어가 쓰였는지 파란색 단어가 쓰였는지. 이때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할 때도 이때 영은 아담에게 주었던 생기와는 무관한 단어 푸뉴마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 내용들, 이상 근거들을 통해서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건 생기는 생명체가 숨쉬는 호흡이라는 의미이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령과는 무관한 단어, 그저 호흡을 의미하는 단어가 생기입니다. 그리고 그 호흡하는 존재, 생명체를 의미하는 단어가 생령입니다. 즉 아담의 경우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 내지는 성령을 받았다, 말씀을 받았다고 주장할 수가 없음을 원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내용은 삼위일체였습니다. 이 그림이 기억나실 겁니다.
제가 두 가지 질문을 신천지 분들에게 드렸죠. 아직 댓글로든 메일로든 전혀 답변받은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피조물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숨결, 즉 성령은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피조물입니까? 제가 이렇게 질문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성경을 통해서 확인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의 숨결이 곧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은 한 하나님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삼위일체라 부르는데, 제가 삼위일체 관련된 영상을 올리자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오해하셨던 분들의 잘못된 논점의 댓글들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정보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때 삼위일체라고 했을 때 삼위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또 일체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삼위와 일체를 모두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하나님은 삼위로 존재하시고 또 일체로 존재하시죠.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삼위일체라면서 왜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죠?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근데 그런 질문은 사실 삼위일체를 잘 모르고 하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삼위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게 당연한 것이죠. 근데 그러면서도 삼위일체는 한 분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만 강조해도 안 되고 일체만 강조해도 안 되는 것이 삼위일체인데, 이 삼위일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다른 이단들이 있었거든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거절하는 다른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단들의 경우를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신천지는 어떤 이유에서 이단이 되는지도 또 규명하겠습니다. 이 삼위만 강조하는 이단이 있습니다. 즉, 이 성부, 성자, 성령, 이 삼, 세 존재로 계신다고 주장하는 이단이 있는데, 먼저는 삼신론이 있습니다. 저 삼신론이라는 이름이 보여주듯이 하나님은 세 분 하나님이다 라는 잘못된 주장인 것이죠. 그리고 또 저 삼위만 강조하는 이단 중엔 양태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양태론은 한 분 하나님이 세 가지 역할을 갖고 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집에서는 아버지지만 직장에서는 과장님이고 또 학교에서는 학생이고 이런 식으로 한 분 하나님이 세 가지 역할을 하고 있다는 이단이 양태론입니다. 둘 다 이단입니다. 삼신론도 잘못되었고 양태론도 잘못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저 일체만 강조하는 또 잘못된 이단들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 것은 단일신론이라는 이단입니다. 이 단일신론 이단은 하나님은 그저 한 분이시다, 삼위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쪽이죠.
사모사타의 바울, AD 260년에 있었던 사모사타의 바울이라는 사람이 주장했던 것으로 유명한데, 이 사모사타의 바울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주장했고, 또 예수님이 세례 때 권능이 입혀진 것이다. 그전에는 인간 예수였다 라고 주장합니다. 신천지의 주장과 대단히 유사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이단들이 있냐 하면, 하나님이 인간 되셨다라고 했더니 그 점을 또 잘못 오해한 이단들 중에 성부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라고 오해한 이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론을 성부 수난설 이렇게 부릅니다. 즉 성부 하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것이다 라는 잘못된 주장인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이단이 있었냐면 가현설이라고 주장하는, 즉 예수님은 실제로 고난받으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영적 존재인데 고난받으신 것처럼 보일 뿐이다 라고 주장하는 이단이 있었죠. 지금 말씀드린 삼신론, 양태론, 또 그리고 단일신론, 그리고 성부수난설, 가현설 모두 이단입니다. 참된 삼위일체는 성부가 인간이 되는 것도 아니고 성령이 인간이 되는 것도 아니라 영원하신 성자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는 것이 참된 삼위일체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영원하신 성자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는 내용을 줄여서 세 글자로 이렇게 말합니다. 성육신 이렇게 말하죠. 영원하신 성자 예수께서 인간으로 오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구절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삼위일체 내용을 잘 요약하고 있는 중요한 구절입니다. 삼위일체에 있어서 중요한 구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즉 성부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명명백백하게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신천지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구절입니다. 그럼 이상 삼위일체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을 드렸고요. 다시 한번 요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삼위만 강조되어도 안 되고 일체만 강조되어도 안 된다. 삼위이시면서도 한 분이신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육신은 영원하신 성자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이다. 성부가 인간으로 오신 것도 아니고 성령이 인간으로 오신 것도 아니라 영원하신 성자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신 것이 성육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 영원하신 성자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신 건 세례 때가 아니죠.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나셨던 그때가 성육신인 것입니다. 사모사타의 바울처럼 세례 때 권능이 입혀져서 그때부터 하나님이 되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렇게 삼위일체 내용을 정리해봤고요. 그럼 이번엔 신천지식 가짜 삼위일체에 대해서 제가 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천지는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몸 안에서 삼위일체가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세례 때를 강조하는데요. 신탄이라는 신천지에서 낸 책을 보면 거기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333페이지에 보면 성령이 임하시기 전에 육체 인간으로서의 사명자가 보혜사이시다. 그런데 예수님은 영원하신 성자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시죠. 세례 이후에 하나님이 되신 게 아니고 세례 이후에 삼위일체가 되신 게 아닙니다. 뒤에 보니까 2000년 전 유대 나라의 구주가 오셨지만 그가 구주로서 사명을 시작하신 것은 세례 받으신 후에 그의 머리에 성령이 임하면서부터이다라고 세례 때를 강조하고 있죠. 즉 이것은 우리가 앞에서 확인했었던 전형적인 단일신론 이단의 성육신에 대한 왜곡입니다. 예수님은 원래부터 하나님이셨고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성육신 하실 때, 동정녀 마리아부터 나실 때 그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리고 사실관계 또 잘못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 신탄이라는 책의 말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은 세례 때 성령 받고가 아닙니다. 마가복음 1장 14, 15절에 보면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선언하시기 시작한 시점은 요한이 잡히고 나서부터입니다. 세례 때가 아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신천지에서는 주장합니다. 삼위일체의 일체는 한 몸에 있어서 일체라고 주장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한 육체에 있기 때문에 일체라고 주장합니다. 아마도 저 일체의 체가 몸체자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은 삼위일체라는 말에 대해서 대단히 몰지각한 해석을 한 것이죠. 그 주제별 요약 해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신천지에서 낸 책인데요. 거기 보면 46페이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육체에 성령이 임했고 또 세례 때에 대한 강조가 있죠. 하나님이 예수 안에 계심으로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가 한 몸에 있음으로 일체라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30절에 예수께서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하셨다. 이러므로 삼위일체라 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누가요?
이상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삼위일체라는 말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신천지인들이 자주 주장하지 않습니까? 삼위일체라는 말은 교회가 만든 용어고요. 지금 신천지가 주장하는 저런 의미로 사용한 전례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름으로 삼위일체라고 한 것이다라는 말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대단히 의문입니다. 지금 제가 희랍어랑 라틴어를 갖고 왔는데요. 그 AD 175년에 안디옥의 테오필루스라는 사람이 처음 이 단어를 썼습니다. 트리아도스라고 읽는데 삼됨, 삼위일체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라틴어인데요. 교회가 1000년 동안 사용했던 언어가 라틴어죠. 거기 보면 trinitas라고 써 있는데 저것이 삼위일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저 말들이 나중에 영어가 돼서 trinity가 되었죠. 저기 삼위일체가 원래는 저런 단어들로 쓰였는데 이것이 한중일에 번역됩니다. 제가 개역 한글 성경이 어떻게 번역됐는지 다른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죠. 그러니까 희랍어로 쓰였던 것들, 그리고 라틴어로 쓰였던 것들, 그리고 그것이 영어로 또 번역되었고 그것이 또 우리나라로, 중국으로, 또 일본으로 와서 번역된 것이죠. 그때 한중일 공통으로 번역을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번역합니다. 한자로는 똑같이 삼위일체라고 번역합니다. 근데 저기 있는 체자는 중국에서 일본에서 줄여 쓰는 것이고 우리는 체자를 이렇게 쓰죠. 삼위일체. 그런데 저 희랍어 단어와 라틴어 단어, 그러니까 트리아도스와 트리니타스에는 일체라는 뜻이 안 들어 있습니다. 굳이 번역하면 삼됨, 셋 이런 뜻이 저기 나오는 트리아도스, 트리니타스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번역할 때 한중일은 삼위일체라고 번역하게 된 것이죠. 그럼 궁금해지죠, 그죠? 왜 한중일 세 나라가 번역할 때 일체라는 말이 들어갔을까? 왜 들어갔냐 하면 히브리서 1장 3절 때문입니다. 그 히브리서 1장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들은, 즉 성자 예수님은 하나님 본체의 형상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본체가 성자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 본체 형상이기 때문에 저 일체의 체자가 들어간 것이죠. 그럼 여기서 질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육체가 있으십니까? 저 성부 하나님께서 육체가 있으십니까? 야고보서 1장 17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는, 즉 성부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 하나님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계시해 주시는 인간이 성자 예수님인 것이죠. 그래서 저 하나님의 본체는 육체를 갖고 있지 않은 하나님의 본체의 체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 체자를 쓴 것이지 인간 육체에 하나 됐기 때문에 저 체자를 쓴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신천지식 삼위일체에서는요, 예수님이 삼위로 있다가 일체로 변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아까 앞에서 봤었던 주제별 요약 해설에 보면요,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육체를 벗고 계실 때는 각각 삼위로 계셨다. 그러다가 세례 받을 때 예수님의 육체 안에서 삼위일체가 되었다고 신천지가 주장하는데요. 삼위일체가 교회 안에서 결정된 것은 니케아 공의회를 통해서였습니다. AD 325년인데 이때 니케아 공의회에서 결정된 것이 니케아 신경으로 표명되었습니다. 즉 우리가 니케아 공의회에서 결정된 것, 그것을 우리가 교회가 이렇게 믿는다는 내용이 이제 신경이라는 형태로 기록된 것인데요. 저 니케아 신경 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에게서 나신 하나님이시며 아버지와 본질에서 같으시다. 저때 말하는 본질은 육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까 히브리서 1장 3절에서 말했었던 본체가 하나님의 육체를 말하는 게 아니듯이 하나님과 예수님은 동일 본질을 갖고 계시다라고 니케아 공의회에서 결정됐는데, 근데 동일 본질은 인간의 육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죠. 어찌되었든 저 하나님에게서 나신 하나님, 즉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본질에서 같다라고 니케아 신경에서 공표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니케아 신경 맨 마지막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또는 하나님의 아들이 창조되었으며 변할 수 있으며 달라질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보편되고 사도로부터 이어지는 교회에서 파문한다. 즉 신천지식 삼위일체처럼 삼위로 계시다가 삼위일체로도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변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제대로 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파문시켜야 할 파문 대상이었습니다. 즉 저런 주장들은 거짓이라는 것을 교회가 확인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보여드리려는 영상은 신천지가 공익적인 목적을 가지고 신천지식 삼위일체를 소개하겠다고 유튜브에 올려놓은 영상을 인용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인용된 영상에서 어떤 부분들이 문제가 될 것인지 여러분들에게 추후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이다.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기독교 신앙은 삼위의 하나님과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
신천지 영상 서두에서 말했던 것처럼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해야 합니다. 저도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니 말입니다. 신천지식 삼위일체는 우리 기독교 신앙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천지식 삼위일체는 세례 때 성령 받고 일체되었다고 주장하고 또 삼위일체 일체가 예수님의 육신이라고 주장하며 그리고 예수님이 삼위로 있다가 일체로 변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데요. 신천지식 삼위일체는 기독교 신앙을 왜곡하는 명백한 거짓입니다. 그리고 신천지가 삼위일체를 이야기하면서도 삼위일체의 참뜻을 이렇게 왜곡하는 것은 다 이만희 씨, 즉 이만희 총회장을 신적인 위치에 올려놓기 위한 포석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각 있는 분들은 이것을 깨닫고 근거들을 꼭 확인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나 댓글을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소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을 가지고 또 신천지 탈퇴 매뉴얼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